일본은 역사 왜곡 중단하라! 일본은 강제동원 일본군 성노예제 사죄 배상하라! 일본은 독도 침탈, 침탈야욕 규탄한다! 한일, 한미일 군사동맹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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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의 방사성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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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과 한일, 한미일 군사동맹 등 한일 간 현안들을 보편적 인권과 평화의 입장에서 공정하게 해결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할 것이다. 윤석열, 기시다, 한일 정상회담의 즈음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일본은 식민지배, 역사 왜곡, 독도 영유권 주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일제 강제동원, 일본군 성노예제 사죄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하나, 일본은 재무장을 중단하고, 중단하라. 한일, 한미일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하나, 일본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해양 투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